몸 지킬 박사, 조기 진단, 정민석 아주대 의대 해부학 교실 교수.
검진받았는데 아무 병도 없다고 합니다. 괜히 돈을 썼습니다.
검진에 쓴 돈을 아까워하지 마십시오. 검진받아서 병을 조기 진단하면 돈을 훨씬 덜 쓰게 됩니다. 검진받는 것이 돈을 아끼는 것입니다. 콜록 콜록. 조기 진단이 필요한 까닭은 증상이 늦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예컨대 폐암이 많이 커지고 나서야 기침할 수 있습니다.
조기 진단이 필요한 다른 까닭은 굴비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. 좋은 조기인지 제대로 진단해야 좋은 굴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.